궁금한 게 있는데요. 랩, 그러니까 가사 쓰실 때 어떻게 쓰세요?
저는 보통 매일 조금씩이라도 일기를 써요. 밥은 먹었는데 아직도 허기가 지지.
지금 랩하시는 거
같아요. 말씀하시는 게.
그런 식으로 계속 써놓으면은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아이디어가 없을 때 일기장을 보면은 거기서 라인들이 나와요.
그래, 니네 가사 쓰는 것도 미리미리 일기처럼 써놓으면 나중에.
일기라서. 저도
오락만 하지 말고 그런 거 쓰라고.
그러니까요. 좀 컴퓨터 일기라도 써볼게요.
그래.
네, 좋은 생각이에요.
정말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진짜로요?
감사합니다.
다 끼가 있고 웃기고 재밌고 연기 잘하고. 다들 근데 자신감이 없어서 이걸 이렇게 원하고 사랑하고 해서 하는 것 같지가 않아.
그러니까
근데 진짜 원해야 돼요.
고마워요, 오빠.
영광이에요.
저희가 영광이에요.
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Peace, peace, peace.
해보니까 어때?
칭찬요법으로 저희를 다뤄주시니까 조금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자신감이 생겨서 한 거니 그게? 니네들? 절실함이 안 보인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나 너무 창피했어. 딱 봐도 저거보다는 잘할 수 있는 걸 내가 아는데 쭈뼛쭈뼛하고 막 혼자 괜히 웃고 막 난 그런 게 너무 창피해. 일단 나는 그 가사지를 보고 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. 근데 JK 앞에서 그렇게 막 웃음으로 막 장난으로 넘어가니까 약간 창피하고 좀 속으로는 화가 나더라고.
그래도 언니가 어렵게 와달라고 부탁하신 건데 저희가 너무 부끄럽게 해드린 것 같아가지고.
당연히 언니는 그렇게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자신감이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좌절도 많이 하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소극적이게 변하고.